안녕하십니까, Vector입니다. 제가 2월 6일 날 대놓고 테슬라 하면 듣거라 이번 주 잠잘 생각을 말아라 영상을 올리고 나서 결국 테슬라는 350달러에 수렴했습니다. 저는 미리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미리. 당연히 어제 전체 지수는 옵션상에서 하락view를 보였는데 그 부분은 월가에서 베팅에 실수를 했고요. 나머지는 테슬라 뺀 나머지는 콜옵션이 늘어났었어요. 콜옵션이 늘어났었다. 그래서 이 옵션이 중요하고 지금은 매우 매우 어려운 장입니다. 매우 어려운 장. 또한 주말에 어떤 자료가 나왔냐? 헤지펀드가 테슬라 빼고 매수를 조금 했다. 그런 자료가 나왔었습니다. 테슬라 빼고 매수를 조금 했다라는 자료가 나왔습니다. 저는 어제 남은 NVDA 물량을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마이크로소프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를 가지고 있고 남아있는 그 50% 차익 실현한 현금은 NVDA 차익 실현한 현금은 APPLE을 사거나 GOOGL을 사거나 뭐 테슬라가 옵션적으로 완전 바닥인 금액까지 내려오면 테슬라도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하면 이 350달러 이거 내가 언제 말을 했냐, 멤버십 분들한테 미리 큰 그림 다 알려줬어요. 큰 그림. 그냥 순환매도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특히 테슬라는 PER가 너무 높아. 왜 그런지 내가 멤버십 분들한테 그 전부터 입에 피가 나도록 말을 했어요. 테슬라는 비싸도 너무 비싸다. 정말 테슬라를 살려면 이제부터 테슬라가 어느 정도 이제 turnaround 하면서 350이나 아니면 조금 더 내려갔다가 turnaround에도 turnaround 합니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긴 나옵니다. 그런데도 비싸요. 최소 테슬라는 PER가 50까지는 내려와야 돼요. 50까지. 아무리 못해도 50까지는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 테슬라 투자하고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어요. 어쨌든 뭐 테슬라 조만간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예요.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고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테슬라 분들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안 그러면 죽어. 정신 차려야 돼. 왜 그러냐? 실적 때 그 실적 다 말아먹지. 매출도 EPS도 다 달성을 못하지. 그러면 3개월 동안 괴롭혀요. 3개월 동안. 그 다음 실적 나오기 전까지 계속 괴롭혀. 계속. 그래서 큰 폭등이 힘들어. 나머지 빅세븐은 그나마 싸. 상대적으로 싸.
근데 이제 점점점 비싸지고 있지. 그래서 빅 세븐을 잡되 어느 정도 목표 수치값이 나오면 또 팔아야 돼. 팔고 빅 세븐 중에서 싼 거를 또 사려고 해야 돼. 어쨌든 적중하죠, 테슬라. 그리고 조만간에 테슬라도 이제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기다. 테슬라 분들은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잘 생각을 해야 돼. 잘 생각을. 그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옵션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옵션 대략적으로 분석해 보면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어. 대략적으로. 그래서 아마 제 멤버십 분들은 내가 시킨 대로 했으면 물려도 레버리지를 잡았는데도 물려도 많이 물려봐야 4%야. 마이너스 4%야. 레버리지를 잡았는데도. 그 이상은 하락을 안 해. 왜? 거의 찐바닥가에서 우리가 다 잡아버리거든. 지금 다 성공하고 있어. 마이크로소프트도 뭐 괜찮게 뭐 그렇고. 그래. 그러면 된 거지. 그리고 내가 알려준 그 수치값, 목표 수치값에서 잡으면 못해도 10% 수익은 나요. 두 다리 뻗고 잘 수는 있어. 테슬라 꼴을 안 나. 여러분들이 뭐 AI 시대라고 해서 막 유튜버들이 말하는 거, 오파, 파동 말하는 차트쟁이들 말 들으면 안 돼. 차트는 옵션으로 만들어지는 부산물일 뿐이야. 부산물일 뿐이라고. 당연히 나도 차트 강의를 하지. 이제는 업그레이드해서 차트 강의를 할 때 여기가 옵션 위에 포인트, 여기가 옵션 밑에 포인트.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딱 그어지는 거다. 하면 우측 저항선을 돌파하냐 안 하냐, 그것까지 옵션으로 해석을 해서 딱 알려줘. 때가 되면 얼마나 안전해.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미리 말했지. 350달러 적중.